어, 자, 일단은 들어갔나요? 예, 롯데가 오늘 나균안 선수의 호투가 있었고 오 이닝 동안 무실점, 이게 프로 데뷔 첫 선발 등판이 맞나 싶을 정도로 정말 좋은 피칭을 보여줬는데 결국에는 불펜이 막아주지를 못했네요.
그게 그 계속 투수를 했던 사람도 선발로 이렇게 나와서 첫 경기에 이렇게 잘 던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오늘 나균안 선수는 정말 그동안 계속 투수 연습을 했던 선수 같고 그 이상으로 잘 던졌어요. 제가 볼 때는 기록으로 봐서는 스트렐리나 최근에 프랑코보다 더 좋은 피칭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그 팀 분위기를 완전히 오 회까지 바꿔놨습니다. 침체됐던 분위기를 나균안이 굉장히 끌어올려놨어요. 올려놓고 분위기 좋게 시합을 끌고 갔는데 결국 중간에서 이제, 이제 막아내지 못하고 역전패를 당했고 결국 노림수에 당했어요. 노림수에 당했고 이건 이제 머리싸움에서 졌다고 생각이 됩니다.
투수도 투수지만 사실 공격에서 넉 점 이상을 뽑을 수 있었는데 오늘도 잔루가 열 개 이상이 나왔어요.
열한 개 나왔어요. 잔루가.
어, 일단 벤치에서도 뭐 작전이 없었고 점수를 낼 수 있는 상황에서 뭐 희생타라든지 진루타 이런 것들이 없었습니다.
사실 뭐 서튼 감독이 이천오 년도에 그 현대 유니콘스에 있을 때 홈런왕도 했고 타점왕도 했거든요. 이제 홈런왕 출신이라 그런지 작은 작전을 잘 안 냅니다. 작은 작전 잘 안 내고 어, 뛸 수 있는 선수들에게는 그린라이트, 그렇지 않으면 타자에게 맡겨두는 그런 공격 양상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어요. 선수들이 잘해야 되겠죠. 이건 뭐 감독의 성향에 따라서 선수들이 어, 변할 수밖에 없는 거니까. 그리고 좀 오늘 아쉬운 점이 좀 그 지금 허캐가 얘기했지만 진루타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부족해요, 롯데가.
견제사도 하나 있었고.
예, 그러니까 한 점 도망가야 될 때 도망가지 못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쫓아오게 되는 거고 결국 역전을 당하는 그런 그 아주 안 좋은 경기 내용이 됐는데 뭐 계속해서 아직 뭐 서튼 감독이 뭐 몇 경기 하지 않았으니까 저도 서튼 감독의 특성은 아직까지 확실하게 모르겠습니다.
음.
좀 더 이제 선수 기용이나 여러 가지 뭐 파격적인 기용도 있고 어 그게 흘러가고 있는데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어, 오늘도 진명호 선수가 일단은 올라와서 두 점을 주고 기, 에, 김대우 선수가 두 점을 줬는데 진명호 선수의 교체 타이밍, 그러니까 교, 제구가 전혀 안 돼서 주자 두 명을 내보냈단 말이죠. 아, 주자를 내보냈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뭐
그리고 나서 이제 강백호와의 대결에서 쓰리볼에서 어, 한복판 던지다가 맞았는데 어, 그게 좀 이제 아쉬웠습니다.
제가 이제 어 중계, 그러니까 중계를 하면서 설명을 했습니다.
아, 김대우, 김대우 선수죠. 예. 음.
이제 구승민 선수가 올라와서 육 회 깔끔하게 세 타자를 막았어요.
아, 죄송합니다. 다시 좀 할게요.
네.
예. 이제 칠 회에 못 맞는 공과 볼넷 그리고 이 루타를 진명호 선수가 내줬고 김대우 선수가 팔 회에 볼넷과 쓰리볼에서 홈런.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전부 다 두 개 다 이제 제구가 안 돼서 넉 점을 다 주...
맞습니다. 제구가 안 돼서 그렇고요.
준 거예요.
연속 안타를 맞아서 실점한 게 아니고, 그 아쉬운 부분이 투수 교체라는 부분도 물론 이제 감독이 다 생각이 있었겠죠. 투수 코치도. 어, 그 전에 이제 육 회에 나와서 그, 그 구승민 선수가 깔끔하게 세 타자를 막았어요. 그러면 공 몇 개 안 던졌기 때문에 저는 칠 회도 나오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칠 회 나오지 않을까 싶었는데 곧바로 이제 진명호 선수로 바뀌었고, 진명호 선수가 나와서 몸에 맞는 공하고 볼넷을 내보낸 게 확인이 됐습니다.
음.
결국 그 두 주자가 다 득점해서 실점을 했고요. 그 다음에 김대우 선수가 또 위기 상황에 또 올라와서 김대우 선수도 마찬가지예요. 볼넷을 내보냈기 때문에 결국 홈런까지 맞는 그런 결과가 나왔단 말이에요. 케이티가 팀 타율도 일 위를 가리고 있고 출루율도 좋고 장타율도 굉장히 좋은 팀이지만 아무리 좋은 팀도 연속 안타가 세 개, 네 개 나오기가 힘듭니다.
음.
결국 그 속에는 대량 실점하게 되는 속에는 에러라든지 아니면 볼넷이 꼭 껴있어요. 근데 오늘도 볼넷과 몸에 맞는 공이 확인이 됐습니다.
네. 어, 김대우 선수가 참 지금까지 잘해줬었는데 참 오늘은 좀 아쉽게, 구위는 굉장히 좋았는데, 예, 아쉽게 됐고, 그래도 뭐, 어, 오늘 지시완 선수하고 나승엽 선수, 야, 지시완 선수도 안타 세 개였고 나시완 선수도 삼, 아, 나승엽 선수도 어, 삼 안타였습니다.
네. 맞죠? 네.
어, 이 두 선수의 활약이 오늘 굉장했는데요.
그 지시완 선수는 이제 욕심 부리지 않고 밀어치면서 안타를 많이 만들어냈고요.
멋있었어요. 예.
물론 변화구를 빨리 앞에 맞으면서 집중력을 가지고 치면서 좌측에 안타도 만들어냈지만, 나승엽 선수 같은 경우도 투스트라이크 이후에 큰 스윙이 아니라 갖다 맞추는 듯한 변화구를 받아쳐서 안타를 또 만들어냈단 말이에요.
음.
이 두 선수는 앞으로 시합 나가면 나갈수록 타격은 좀 더 좋아지고 경험치가 쌓일수록 어, 좀 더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어, 두 선수의 선수 기용은 뭐 꾸준하게 계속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네. 오늘 뭐, 어, 나균안 선수, 이승엽, 아, 나승엽 선수, 지시완 선수 너무 좋은 활약을 펼쳐줬지만, 아, 좀 아쉽게, 예, 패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내일 저희는 또 비가 안 오기를 바래야 되나요? 비가 오기를 바래야 되나요?
비가 오기, 저는 왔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예, 근데 어차피 와도 또 월요일날 경기를 해야 되니까 이게 또 난감합니다.
그러니까 비가 오려면 월요일까지 와야죠.
예. 예.
그렇지 않으면
월요일까지 오는 게 좋은데 월요일은 일단 비가, 예, 없어졌어요.
사실은, 사실은 비가 오, 내일 오게 돼서 월요일날 시합을 하게 되면 다음 주에 너무 힘듭니다.
그렇죠.
원정, 원정 육연전이란 말이에요.
음, 원정 육연전이에요. 서울에. 예.
예, 그래서 차라리 비가 안 오고 내일 시합하는 게 낫습니다. 롯데 입장에서는.
네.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